나한테 맞는 그 최적화는 사용자를 무조건 생각하세요. 그것도 나만 생각하지 말고 이 공간에서 같이 쓰는 사람까지 배려를 하셔야 돼요. 이렇게 하시다 보면 정말 이거 유지하는 건 일도 아니거든요. 안녕하세요. 이 나라 이 땅의 모든 공간의 최적화를 이루어내는 게 더프레젠트의 소명인 공간 에디터 소미샘 이은영입니다. 우와, 이 소리 되게 오랜만에 하네요. 수납은 정답은 없지만 원칙은 있다, 이렇게 배우시죠? 아니에요. 정답이 있답니다. 수학에서도 어떠한 공식을 대입해서 정답이 나올 때 아무 공식이나 막 대입한다고 정답이 나오지 않죠? 공간도 똑같아요. 그 공간의 최적화 또 수납을 완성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반드시 적용해야 하는 원칙이 있어요. 그래서 정말 잘못된 거는요, 정리정돈을 할 때 물건을 버리기부터 하라는 거예요. 뭐냐면 정리라는 뜻은 안 쓰는 물건을 버리는 거, 이거는 맞아요. 이거는 맞는데 어느 날 갑자기 물건을 버리려고 보니까요, 놔두면 언젠가 쓸 것 같아. 그래서 못 버리세요. 그러니까 물건에 포커스를 맞추시니까 여러분이 버리기를 거의 포기를 하시더라고요. 실제로 수업 시간에 거의 90%가 하시는 말씀이 뭘 버려야 할지를 모르겠다. 물건은요, 여러분, 소유의 목적이 아니라 수단의 목적이에요. 내가 하고 싶은 일, 내가 해내고 싶은 일, 그거에 필요한 물건들을 내가 적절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사용할 때 편리하게, 유지가 가능하게 그렇게 수납을 하는 게 수납의 가장 본질적인 목적이거든요. 이제는 정말 이 명품 수납, 수납의 본질이 무엇인지 그거를 속속들이 알려드리려고 해요. 공간의 최적화라는 것은 그 공간의 용도를 원래 취지대로 잘 활용할 수 있게 하는 게 공간의 최적화예요. 가장 본질은 내가 무엇을 하고 살 건가에 포커스를 맞추셔야 돼요. 나한테 최적화되는 수납 정리는 어떻게 하는 건지 아주 간단하게 화장품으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화장품이 많지도 않은데 정리가 안 되는 방법은 뭐냐면요, 바로 수납 공간에 따라서 정리하는 방법이 다른 건데 그거를 생각을 안 하셔서 그래요. 그러니까 화장품을 정리할 수 있는 공간이 일반적으로 이렇게 우리 욕실에서 나오면 파우더 룸이라는 공간이 있죠. 예, 그 공간과 또 대부분 이렇게 상단 서랍장, 예, 아니면 화장대. 이 파우더 룸 같은 경우는 서랍이 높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 서랍 안에다가 이렇게 칸막이 조절할 수 있는 거, 이러한 수납 도구를 이용해서 눕혀서 수납을 하는 거예요. 당연하지 않아요, 여러분?
세우면 문이 안 닫히잖아, 서랍이. 그쵸? 그러니까 눕히는 거예요. 그리고 화장품 정리는 너무너무 쉬워요. 여러분이 화장하는 순서대로만 넣어놓으시면 돼요. 뭐는 어디다 넣어요? 이럴 것도 없어요. 내가 화장하는 순서대로만 눕혀서 수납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요 칸막이를 쓰는 이유는 화장품 눕혀놓고 칸막이를 조절하고 그 다음 거 놓고 그런 공간을 정말 알차게 쓸 수가 있잖아요. 동선을 미니멀하게 만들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내가 사용할 물건만 남긴 건 그냥 기본 베이스예요, 여러분. 기본 베이스. 예. 그렇게 하시고 어떤 때 세워놓냐면요. 왜 이렇게 3단 서랍장 같은 때 서랍장 안에다가 화장품 눕혀서 수납하시고 이러거든요. 근데 이거는 진짜 잘못된 수납이에요. 보기에는 깨끗하죠. 근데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파우더 룸이라든가 화장대 같은 경우는 의자에 앉아서 화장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열어놓고 순서대로 꺼내서 하면 금방 끝나거든요. 근데 이렇게 3단 서랍장 같은 경우는 서서 해야 돼요. 의자가 들어가지가 않잖아요. 애매한 공간에 서랍은 이렇게 높은데 그런데 얘네들은 누워있어. 이렇게 공간이 많이 남는다고 이게 미니멀 라이프가 아니에요. 그리고 심지어 샘플 같은 거 이런 건 여기 있으면 안 되잖아요. 화장품은 화장품끼리, 헤어에 관련된 거는 헤어에 관련된 것끼리 이렇게 놔야 되는데 섞여 있어. 그래서 컨설팅을 받았는데 유지를 못하고 다시 도로 엉망이 되는 케이스가 바로 이런 경우를 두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서랍이 깊을 때, 이런 때는 그냥 이렇게 지금 쭉 늘어났으니까 많지 않은데 되게 어수선해 보이잖아요. 이럴 때는 여러분 파우더 룸에 어울리는 우드 트레이라든가 뭔가 트레이 같은 거 하나만 이렇게 놓고 딱 종류별로 모아만 놓으시면 언제든지 쓰고 고기만 놓기만 하면 되니까 깔끔하게 유지를 하실 수가 있어요. 이게 또 하나 꿀팁. 진짜 제가 갈 때마다 느꼈었는데요. 왜 화장대 밑에 휴지통들을 잘 안 두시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좀 휴지통 놔두고 화장솜이라든가 휴지통에 바로 버리시고, 돌돌이 뭔지 아시죠? 그거 하나 거기다 걸어 놓으시면은 머리카락 빠지고 이런 거 얼렁얼렁 닦아서 딱 뜯어서 휴지통에 버리면 깔끔하게 유지하실 수 있잖아요. 이런 건 센스죠? 여러분들도 해보세요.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예전에는 사실 드라이기가 이렇게 기역자로 꺾어진 게 많았어요. 그래서 욕실에서 사용을 하신다? 그러면 이제 욕실에 이렇게 거는 거 해드렸고, 또 파우더 룸이라든가 이런 데서 활용을 하신다 그러면 저는 좀 일부러 이렇게 손잡이가 있는 바구니를 구매를 했어요. 그래야 기역자로 꺾어지는 부분이 여기 이렇게 딱 걸려서 이렇게 막 널브러지지 않고 딱 유지가 가능하거든요. 요즘에 이제 다이슨 많이 쓰시잖아요. 이렇게 기더란 거. 얘는 너무 긴 거예요.
그래서 가서 보면 대부분이 다 그냥 이렇게 늘어져 있어요. 근데 또 그 교체하는 거 되게 많잖아요. 모던하우스에 가면 사실은 원래 용도는 뭐냐면요, 음식물 쓰레기 분리함이에요. <laughs> 근데 하얗고 깔끔하고 높잖아. 폭도 넓지 않고. 그래서 이거를 갖다 안에 건 빼고 그건 또 다른 용도로 쓰면 되니까 요걸로 드라이기 수납함을 쓴 거예요. 예, 그래서 똑같은 드라이기 수납함이라도 들어가는 드라이기가 형태가 어떠냐에 따라서 내가 쉽게 편리하게. 그리고 드라이기는 저는 사실은 감아서 서랍에 놓고 써요. 저는 그렇게 써요. 왜냐하면 저는 식구도 없고요. 저랑 저희 신랑 둘밖에 없으니까. 그런데 물건도 저는 또 원래가 많지 않았어요. 그런데 대부분은 뭐가 많단 말이에요. 그러면 바쁜 아침에 그거 다시 드라이기에 감아서 이렇게 넣고 이럴 공간이 안 될 때는 위에 놓고 쓰는 게 좋죠. 그쵸? 나는 할 수 있는데 내 남편은 못해, 우리 아이는 못해. 그러면 그건 올바른 수납 방법이 아니에요. 사용하는 가족 구성원이 모두가 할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하는 게 그게 바로 가장 올바른 수납 방법이에요. 여러분들도 나는 어떠한 수납 도구를 선택을 해서 하는 게 좋을까. 영구적으로 쓸 수 있는 거는 여러분 취향과 또 공간에 어울리는 거. 그래서 저는 매번 다 그댁에 맞는 걸로 이렇게 따로따로 준비를 해가요. 다 달라요, 이게 어울리는 게. 그리고 요거 또 다이슨에 이렇게 연결하는 거 있잖아요. 지금 이 통이 뭐냐면 이게 원래 이렇게 휴지, 두루마리 화장지 놓는 거예요. 근데 꼭 그거로만 쓰란 법이 어디 있어요. 그쵸? 여기에다가 그 동글동글한 거, 롤, 그거를 여기다 이렇게 수납해 놨어요. 헤어스타일 바꿀 때 이렇게 얼른 꺼내서 하면 되겠죠. 그래서 나한테 맞는 그 최적화는 사용자를 무조건 생각하세요. 그것도 나만 생각하지 말고 이 공간에서 같이 쓰는 사람까지 배려를 하셔야 돼요. 이렇게 하시다 보면 정말 이거 유지하는 건 일도 아니거든요. 그래서 일상을 정말 전략적으로 미니멀하게 보내셔서요. 여러분이 원하시는 거 선택적으로 모든 <laughs> 시간과 공간과 에너지를 투자하라는 거예요. 그쵸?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 또 온라인 코칭 네이버 엑스퍼트에 가셔도 저 만나보실 수 있고요. 저뿐만 아니라 저희 소미 선생님들 항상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고요. 또 제가 카카오 그림, 또 저희 네이버 카페 더프레젠트 오시면 또 인강과 또 온라인 코칭 뿐만 아니라 오프라인 컨설팅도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여러분 정말 삶을 바꿔줄 수 있는 여러분 인생이 바꾸고 싶다면 서랍부터 정리하세요. 이 책은 11월 30일부터 여러분 찾아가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